안녕하세요. 꽃으로 열어가는 상담 이야기라는 유튜브를 개설하였습니다. 꽃과 시나 그림 등을 소재로 저의 상담 경험이나 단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꽃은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자연의 꽃일 수도 있고 또 이야기 꽃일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를 개설한 11월 27일 오늘 첫눈이 왔네요. 11월인데 이렇게 많은 눈이 내리는 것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오래전부터 유튜브를 해야겠다고 생각은 했으나 게으름을 피우다가 이제야 시작합니다. 유익하고 다양한 유튜브가 많은데 꽃으로 열어가는 상담 이야기는 사람들과 소소한 이야기 꽃을 피우는 따뜻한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심리 상담 경험과 소소한 저의 삶의 이야기를 올리고자 합니다. 저는 꽃과 자연과 시와 그림을 매우 좋아합니다. 꽃을 자세히 보면 우리 사람의 삶과 매우 닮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림이나 문학도 결국 우리 삶의 이야기죠. 그런 이야기들을 심리 상담과 연관지어서 제 생각이나 어떤 단상을 올리고 소통하고자 합니다. 제가 사는 집 마당에 50년 된 사철나무가 있는데 눈이 아주 두껍게 쌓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 끝에 눈을 좀 털었어요. 나무가 커서 다 제가 둥치를 털 수는 없어서 가지 끝에 눈을 좀 털었는데 털면서 문득 우리 이 사람의 삶도 이렇게 무게가 무거우면 털어줘야 되지 않을까? 가볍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무거우면 그 무게에 압도되어서 상황이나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기 어렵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무겁지 않도록 그 무게를 털어내고 덜어내고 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해보면 마음이 좀 가벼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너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버리면 문제를 회피하는 것일 수 있지만 너무 무거울 때 아무것도 아니야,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자신에게 외치고 마음의 무게를 한 단계 조절한다면 조금 수월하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심리상담도 결국 내담자들에게 마음의 무게를 덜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자신한테 있다는 것을 알도록 하는 것이죠. 오늘 50년 된 그 사철나무에 무겁게 내려앉은 눈을 보면서 삶의 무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때때로 살다 보면 삶의 무게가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무겁게 다가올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스스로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마음을 이렇게 조절해보고 또 해볼 수도 있고, 그것이 혼자 또 힘들면 또 주변에 도움을 청해서 이것을 이겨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너무 무겁지 않은 가뿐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